선생님, 예전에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?
아, 옛날에 저기 영등포에서 자동차 정비를 한 십칠 년 했습니다.
사장님이셨네요.
아니죠. 저기 뭐야, 회사 종업원으로 있었죠.
아, 정비공이셨네요.
예, 예, 정비공에 있었어요.
그러면 돈도 꽤 많이 모으셨겠네요.
아이, 뭐, 술로 탕진하고, 뭐, 도박으로 탕진하고 했었죠.
아, 선생님 도박을 하셔서 돈을 다 탕진하셨어요.
아, 술도 그렇고요.
아, 술도 좋아하세요.
예, 예.
아, 그러면 선생님, 그러면 도박 때문에 전 재산을 탕진하셨습니까?
술도 무진장 좋아해요. 뭐, 전재산 절반 정도는 탕진을 했죠.
네. 주로 어, 어떤 도박을 즐기셨어요?
그, 경마장을 주로 갔죠.
한 몇 년간 가셨습니까?
한 사, 오 년 다녔죠.
주로 경마를 어떻게 하시게 됐습니까?
그 인력사무실, 뭐 일명 노가다라고 하는데, 그 사람들하고 자주 다녔어요. 금토일. 그렇게 해가지고 따라다 보니까 그 이제 돈 욕심에 본전 찾으려고 계속 다닌 거죠.
한 번 딸 때 많이 따신 적이 있으십니까?
한 번 딸 때는 막 백만 원도 따고 이백만 원도 따고 그랬죠. 그 배당에 따라서 다 틀리지만 삼복이나 쌍이나 복승이나 그런 걸로 해가지고.
아, 그러셨어요. 네네.
옛날엔 쌈상이 없었는데 지금은 쌈상이 생겼어요.
네. 네.
핸드폰으로 하는 거.
네.
그거는 뭐 돈 배당이 좀 크죠.
이제는 경마장에 가는 게 아니고 핸드폰으로 합니까?
네, 핸드폰으로 주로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.
아, 그럼 이제 옛날처럼 경마장에 갈 필요가 없네요.
예. 아니죠. 일본식, 일본 경마도 많이 있고 그래요.
아, 일본 경마도 있습니까?
예, 예, 예.
일본 경마 그거 하려면 불법 아닙니까?
글쎄, 그건 자세히 모르겠는데, 허가난, 허가 날 수도 있는데, 그거는 잘 모르겠네요.
네, 제가 알기로는 한국 도박, 한국 경마 말고 일본 도박을 하는 거는 불법으로 알고 있습니다.
예.
네.
저는 일본 경마는 안 하고요.
네, 한국 경마만 하시네요.
예, 예. 뭐, 가천이나 그런 데 가서 한 번씩 하고, 아니면은 저기, 신설동 가서 한 번 하고 그래요.
네. 아, 그 장외 발매소에서.
예, 예, 예.
네.
뭐 스크린 경마를 하고 있습니다.
스크린 경마, 스크린 경마도.
예, 예. 이제 가천에서 이제 이송해가지고 하-, 생방으로 하는 거죠.
네. 그렇게 사, 오 년을 경마에 몰두하셨는데 남, 남은 게 뭐가 있을까요?
남은 거는 뭐, 뭐가 있습니까? 병, 병 들고, 지치고 상하고, 그 다음에 술도 먹고, 그렇게 해서 뭐 돈 다 탕진하고 그런 거죠.
돈을 한 어느 정도 탕진하셨습니까?
한 번 가는데 백만 원씩 갖고 가야 됩니다. 많이 갈 때는 이백, 삼백.
총 얼마를 탕진하셨어요?
전 재산에서 한 오천만 원 정도?
아, 오,
한 사, 오 년 정도 해서, 해가지고.
오천만 원.
예, 예.
어떻게 보면 서민한테는 참 큰 돈이네요.
큰 돈이죠.
네.
예, 예.
아, 그, 다 탕진했을 때 후회가 되지 않던가요?
다시는 안 간다고, 안 간다고 하는데, 그 본전 생각 때문에 계속 다니는 거예요. 막 한 방에 따려고.
가고 계시.
요즘에는 이제 안 가죠. 너무 힘들고 그러니까.
네. 근,
그래서 뭐 어쨌든 한 번씩은 가요. 아는 형님들하고 친구들하고.
근데 이게 중독이라고 표현할 만큼 자꾸 생각이 나는 거죠.
네. 예, 생각이 잘 나고 막 뭐 숫자만 보여요. 어쨌든 한 번씩 뭐, 뭐 일 경주부터 뭐 십이 경주까지 있는데 거기서 말 열두 마리 뛰고 뭐 하는데 뭐 삼 번, 사 번만 뭐 그 오 번, 육 번 막 그런 생각만 나고 그래요. 숫자가.
네. 이 도박 때문에 가족하고도 사이가 안 좋아지셨습니까?
아니죠. 이제 가족, 가족은 몰라요. 이제 뭐 다들 뭐 아는 부모님 다 돌아가시고 형제들도 잘 모르죠.
네.
저만 이제 아는 이제 고충입니다. 예.
아, 만약에 주변에서 알았으면 선생님을 아마 도박 중독 상담소에 데려가셨을 거예요.
예. 예. 예, 그렇죠. 근데 이게 비밀로 하고, 비밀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모르게 다녔죠. 제가 아는 뭐 지인들하고만.
네.
예.
혹시 주변에 친구한테 돈을 빌리거나 하신 적은 없으세요?
네, 많이 빌렸어요.
네.
뭐 어쩔 때는 한 오백만 원도 빌리고, 아니면 뭐 이삼백 빌리고, 적게는 오백, 많이 빌 때는 돈, 돈 천만 원도 빌리고 그랬었어요.
그러면 친구와의 관계가 끊길 것 같아요.
끊어졌죠, 전부.
그러면 지금 외톨이십니까?
아니, 여기 이제 밥 먹으러 오고 그래요. 은둔형 애투는 아니고, 이제 어쨌든 한 번씩 왔다 갔다 하는데, 좀 사람 좀 얼굴 좀 피해 다니고 좀 그렇습니다.
네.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선생님은 경마에서 벗어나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사, 오천 원 잃었지만 지금 생각난다 해서 더, 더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.
예, 예. 예, 예. 그래야죠.
더 했다가는 인생 파탄까지 갈 수 있거든요.
예, 예.
맞습니다. 요즘은 어떻게 지내십니까?
요즘은 뭐, 뭐 술도 이제 끊고, 이제 뭐 하나님 신앙심 가지고 열심히 교회 다니고 그렇게 생활하고 있습니다.
네. 어, 집은 어떤 형태인가요?
집은 저기 뭐야, 아파트예요.
어, 아파트는 가지고 계시네요.
아니죠. 그 임대입니다, 임대.
아, 임대 아파트.
예, 예.
선생님은 노숙 생활이나 이런 거는 해본 적이 없으시겠네요.
어, 해본 적은 없습니다.
근데 서울역에 노숙인들을 많이 아시네요.
예. 예, 좀 많이 아는 편이에요. 제가.
어떻게 서울역에 이렇게 아십니까?
이제 가까운 데, 집이 가까운 데라 이제 주로 서울역으로 많이 자주 왔다 갔다 하는 편이어서 좀 아는 편이죠.
네.
요새는 제가 좀 쉬고 있습니다. 몸이 좀 안 좋, 제가 이제 술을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, 예, 이천십이 년도부터 제가 알코올성 간경화로 돼 있어가지고 판정이 됐어요.
네.
그래서 지금 간이 절반이 굳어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간이 너무 안 좋으니까 이제 합병증이 생기니까 뭐 고지, 고지혈증도 있고, 그 다음에 저기 당뇨도 있고, 또 혈압도 좀 높고, 또 위도 안 좋고, 여러 가지 그 합병증이 많이 생기더라고요. 간이 안 좋으니까 알코올성 간경화라.
선생님, 술을 많이 드시면 얼마나 많이 드셨어요? 아까 전에요.
제가 술을 마시면은 두 달 한 보름 정도 해서 막걸리 한 오백 병.
오백 병요?
예, 예.
막걸리 한 오백 병 마-, 마셨어요. 밥도 안 먹고. 다, 다.
그러면 죽는 거 아닙니까, 사람이요?
그래서 이제 병원에 입원을 했죠.
네.
아, 병원에 입원했는데 이 간에가 결절이 생겼대요. 암인 줄 알고 이제 저거 엠알아이 그것도 정부 지원 받아가지고 찍어봤는데 다행히 그게 이제 물혹으로 판정이 돼가지고 암이 아니라고 그러더라고요. 예.
선생님, 손도 노랗더라고요.
예, 지금 손도 노랗고 다 노랗거든요.
네.
예, 지금 좀 괜찮아졌는데 복수는 한 두 번 찼습니다.
네. 배 복수도 차셨죠?
복수. 아, 복수 뺐고.
아유, 이게 술 때문입니다, 선생님.
예, 술을, 예, 예, 그래야죠.
이제 술 이제 끊으셔야 돼요.
아, 지금 이제 기초생활 수급자라 지금 있어요.
수급비는 한 어느 정도 받으십니까?
수급비는 뭐 생계급여 해가지고 지금 뭐 올라서 한 칠십만 원 정도 받고 있습니다.
음, 그거면 이제 생활이 되시겠네요.
이제 공과금 내고 아파트 관리비 내고 하면 이제 그 돈으로 이제 살아가는 거예요.
네. 음, 맞습니다.
빠듯빠듯하게. 예, 예.
선생님, 이제 간경화가 이제 거의 절반 가량이 굳었다고 하는데, 개- 이거 개- 치료가 되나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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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간경화는 완쾌가 안 되고요. 평생 이제 굳어 있는 상태로 이제 살아가야 되는 그 병이거든요. 간경화가.
네. 이게 위험, 목숨에 위험을 줄 만큼 위험한가요?
예. 그렇죠. 술을 한 방울 마시면은 간에 치명타가 있죠.
네.
다시 이제 뭐 복수가 찬다든가 아니면 이제 그 간경화가 이제 전이가 되면은 이제 암으로 전이가 되죠.
네. 아, 암으로 몸 관리도 이제 잘 하셔야 되겠습니다.
확률이. 예, 예. 예, 그래야죠.
네.
예.
선생님, 살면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이 언제일까요?
최고 행복했던 순간이 뭐, 내, 내 평생 반려자하고 살다가 그게 최고 행복했던 순간이죠. 이혼도 했고 그래가지고.
지금은 이혼하셨고, 네.
예, 예.
그때가 행복했던 시절이네요. 반려자와 살 때가.
그렇죠, 그렇죠.
네. 알겠습니다.
예, 예.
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.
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이야기는 이제 정부에서 좀 노숙인들 좀 따뜻하게 대해주고, 눈치, 눈총도 안 주고, 따가운 눈총도 안 주고, 똑같은 우리나라 대한민국 사람들이니까 노숙인들도 좀 그런 따뜻한 배려, 따뜻한 온정이 좀 필요했으면 좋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예.